哎呦我的妈呀，剩这么多！哎呦我的妈呀！
对呀。
After school. After school? Beauty?
You
Oh, ew.
아니야, 걔 얼굴은 네가 더 이뻐. 아이고 다리 아파. 저기 남기 씨 앉아요. 왜냐면 이 국수가 아니고 파스타. 냉장 뭐 먹냐? 이거 냉장 안 들어가. 엄마한테 그러면 지점장님한테 물어봐서.
지점장님, 메트로시티 은행 슈가로프 오픈 기념을 축하하면서 동포사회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메트로시티 은행을 사랑해주시는 고객 여러분께 우선 감사드립니다. 2011년도 9월 10일 드디어 메트로시티 은행이 슈가로프 지점 오픈 행사를 가지게 되었고요. 앞으로 좀 더 편리한 은행 업무를 보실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은행에서는 고객분들께 편리한 한국 송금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요. 정기예금, 일반 계좌 오픈, 상업 계좌 오픈, 특히 시니어 손님들께는 free checking 오픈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특히 저희 메트로시티 은행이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는 것은요, 한인 커뮤니티에서 타 은행의 추종을 불허한 SBA loan 우량 은행으로 선정되었음을 자랑스럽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업무 시간은요, 월요일서부터 금요일까지는 오전 9시에서 오후 5시까지고요. 토요일은 오전 9시에서 오후 2시까지입니다. 전화번호는 678-735-5150이고요. 저희 슈가로프 지점을 찾아주시면 정성껏 도와드리겠습니다. 메트로시티 은행 슈가로프 지점장 김선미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부행장님. 메트로시티 은행을 소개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메트로시티 은행 김화생 부행장입니다. 오늘 저희 은행이 다섯 번째 지점인 슈가로프 지점 grand opening을 마쳤습니다. 저희 메트로시티 은행은 2006년 4월 4일 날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5년 5개월이 지났는데요. 그동안에 저희 은행은 본점을 유시해서 둘루스 지점, 또 잔스크릭 지점, 수완이 지점, 오늘 슈가로프 지점을 열어서 5개 지점을 이제 소유하게 됐습니다. 저희 은행 영업 실적이나 자산 상황을 보면은요, 저희 은행의 총 자산이 약 3억 9천으로 3억 9천 정도이고요. 또 예금과 대출이 각각 3억 1천만 불에 달하고 있습니다. 저희 은행 자기 자본은 5천만 불입니다. 그리고 금년 저희 은행의 수익은 약 500만 불에 달할 것으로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은행은 직원이 약 55명입니다. 우리 본점의 대출 부분을 조금 소개해 드리자면요. 직원은 약 15명으로 구성되어 있고 또 저희 은행의 대출 주력 상품은 SBA loan입니다. SBA는 아시다시피 small business, 중소기업의 은행에 대출을 하면은 정부가 문제가 됐을 경우에 상당 부분을 보증해주는 그런 시스템을 갖춘 대출입니다. 저희 은행이 조지아 주에서 이 SBA loan에 상당한 강세를 띠고 있는데요. 2008년, 2009년이군요. 2009년, 10년, 2011년 연속 3년 동안 저희 은행이 조지아에서 SBA loan 랭킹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 은행의 강점이 무엇이냐고 물으신다면 저는 이렇게 대답하고 싶습니다. 저희 은행은 multiracial customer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 우리 직원들 자체도 55명이 multiracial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이사회까지도 저희는 한국분이 약 40% 내지 45%, 나머지는 전부 다 다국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은행의 구성 손님은 Korean이 40 내지 45% 정도 되고요. 중국인이 30%, 또 나머지 30%가 인도, 파키스탄, 미국 주류 사회, 미국인으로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저희가 좀 고객의 스펙트럼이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그래서 은행 환경이 어렵지만은 저희가 이런 환경을 딛고 여전히 성장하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유가 우리 직원과 고객이 다양화되어 있고 다민족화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민족이 미국에 사는 어느 민족의 사람들이 저희 은행에 오시더라도 저희 은행에서 다양한 언어로 그분들의 언어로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게 저희 은행의 장점입니다. 메트로시티 은행 김화생 부행장이 말씀드렸습니다.